내년까지 가르쳐주면 나 손해일 것 같아서 <laughs> 내년 운기는 내년에 알려드릴게요.
그러니까 우리 개띠분들은 갑진년 하반기에 10월, 12월에 들어오는 기운을 잘 잡으면 좋을 것 같고.
<laughs> 네, 10월 달부터 운기 많이 도니까. 안녕하세요. 하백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오늘 저희가 2024년 갑진년 우리 개띠분들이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또 성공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. 우선 우리 개띠분들 전반적인 갑진년의 운기의 흐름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, 선생님?
네. 우리 개띠분들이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조금 이제 요 몇 년간 뭐 다들 힘들었다 어쩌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편적으로 개띠분들은 그래도 조금 다른 띠에 비해서 이 개띠분들은 조금 그래도 평탄하지 않았을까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또 물론 굴곡이 많은 분들도 계셨겠지만은 이제 보편적으로 봐서 근데 이제 올해 개띠분들이 조금 뭐라 그러면 사람으로 인해서 좀 되게 조금 힘든 해운년을 맞이하지 않나. 근데 또 그게 또 나한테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우리 또 개띠분들이 지금 이제 상반기라고 우리가 보면은 6월, 7월, 그리고 올해 또 개띠분들이 금전 나가신 분들이 꽤나 좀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큰 돈들 나가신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게 되려 나한테 나중에는 보태서 들어오지 않을까. 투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반기부터는 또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가 조금 더 큰 걸로 내가 좀 큰 상자로 선물을 받지 않을까 싶고 기인도 좀 드는 격이고 그래서 개띠분들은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또 명색하고 머리가 명색하고 또 그리고 판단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또 촉이 굉장히 좋은 분들도 많고 또 원래도 또 좀 선하게 이렇게 좀 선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 많아요. 개띠분들이 또 정도 많고 이런 분들이 많아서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개띠분들은 조금만 운기를 바꿔준다면은 지금 이 힘든 시기를 굳이 겪어야 할까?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.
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게 이런 인간 때문에 구설, 인간 때문에 힘든 일, 그리고 또 이런 금전의 손실이 많이 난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그럼 이분들이 이 상반기까지는 내 인간한테 배신을 당해서 금전의 손실까지도 보고 이런 경우가 좀 많았던 거예요.
<clears throat> 네네. 그쵸, 맞죠. 그리고 개띠분들이 또 마음이 여린 분들이 거의 좀 보편적으로 많아요. 그래서 늘 이제 해주고도 욕먹고 이런 분들이 많은데 실상 나중에는 우리가 좋은 건 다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. 그죠? 근데 개띠분들은 올해 좀 올보다는 내년이 되려 조금 더 보상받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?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는 기인도 들어서라 선물 상자로 따지자면은 좀 큰 선물 상자가 들어오지 않을까?
올해는 그럼 이분들 하반기에 선생님 보시기에 우리 개띠분들한테 좀 꼭 들어오는 기회들, 꼭 잡아야 되는 이런 기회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올해는 우리 개띠분들이 늘 사람들한테 치이고 이렇게 힘들다 보니까 조금 기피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리고 사람들 말을 좀 잘 안 들으려고 하고, 왜냐면 이때까지 당했던 분들은 그럴 수밖에 또 없어.
음. 음. 음.
근데 되려 거꾸로 올 하반기부터는 좀 남의 말도 좀 들어보는 것도 좀 미친 척하고 정말로 이렇게 좀 같이 엮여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
음. 음. 음.
되려 그게 나한테는 이득이 될 수도 있는 그런 해운년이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아, 오케이. 아무래도 개띠분들이 금전의 손실도 많이 봤다고 하니까 금전의 기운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
네네.
갑진년의 하반기 우리 개띠분들 금전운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하반기에는 제가 봤을 때 10월달 가면은, 10월, 11월 가면은 이 개띠분들 금전 흐름 괜찮을 것 같아요. 내년까지 가르쳐주면 나 손해일 것 같아서 <laughs> 내년 운기는 내년에 알려드릴게요.
그러니까 우리 개띠분들은 갑진년 하반기에 10월, 12월에 들어오는 기운을 잘 잡으면 좋을 것 같고.
<laughs> 네, 10월 달부터 운기 많이 도니까.
좋네요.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까지 또 이렇게 인간한테 상처받고 했던 것들은 후를 털고 다시 한번 또 마음 잡고 나아간다면 하반기에 좀 좋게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 네네.
그러면 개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들한테 내가 마음을 많이 다치고 상하고 또 뜯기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는 기문을 닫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지 마시고 되려 조금 더 마음을 더 여시고 더 가까이 사람들하고 한다면은 그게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또 제가 봤을 땐 분명 10월, 11월, 제가 봤을 땐 12월, 1월 내년까지 말 안 해준다 그런데 그죠?
<laughs>
1월, 2월까지는 쫙 진짜 뭔가가 펼쳐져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